호수 전망이 확 트인 오늘의 토지. 오늘 토지의 위치입니다. 토지는 총 두 필지, 그 중에 한 필지는 보전관리지역, 한 필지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는 정남향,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바로 앞에 빨간 지붕의 주택은 호수 전망을 가리지 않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연면적 70평 이하의 펜션, 풀빌라, 전원주택, 단독주택, 소규모 야영장 등이 되겠습니다. 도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로 필지 구분, 2차선 국도가 토지 앞에 있습니다. 국도와 토지 사이에는 시유지 도로가 자리 잡고 있네요. 바로 옆에 진입로는 사도입니다. 시유지 도로 쪽으로 점용 허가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지가 평탄하고 경사도가 거의 없어 토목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원주 정성TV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원주 정성TV 대표 최용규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죠? 호수입니다. 충주호이고요. 이 충주호가 한눈에 탁 트여 보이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토지의 면적은 480평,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죠? 토지는 잘 평탄화가 되어 있어서 특히 토목공사 비용이 추가로 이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으로 충주호가 탁 트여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와 접해 있는 2차선 도로 위에 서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죠? 이 도로는 차량 이동이 거의 없습니다. 이 도로와 붙은 토지의 단점들은 어떤 소음이 되겠죠? 이 소음 부분은 전혀 없는 거 지금 알려드리고요. 정말 조용합니다. 지금 이 도로와 토지와 맞닿은 이 고리 보이시죠? 이것도 도로입니다. 충주시 소유의 도로고요. 여기도 점용허가 모두 가능합니다. 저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2차선 도로에서 들어가는 쪽 도로도 있고요. 그쪽으로 점용을 하셔도 되고 지금 이쪽으로 점용을 하셔도 됩니다. 네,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설치된 곳까지가 경계이고요. 저 앞에 보면 저렇게 비닐하우스 검은 한 동이 있죠? 그 검은 한 동과 그 옆에 작은 한 동까지도 지금 토지 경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스콘이 포장이 여기까지 되어 있죠? 여기까지가 국유지 도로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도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도로 점용을 하시면 건축허가, 개발행위 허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토지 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까지 경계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비닐하우스 두 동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입구에 쳐져 있는 울타리는 지금 경계선은 아닙니다.
토지를 들어와 보면 이렇게 토목공사 필요 없이 평탄화가 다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충주호가 보이는 토지 끝에 나와 있습니다. 전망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정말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고요. 이 끝에 나온 이유는 여기 보면 이렇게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앞쪽으로 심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국유지, 유지입니다. 유지. 그래서 건축행위나 개발행위를 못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뭐 누가 이렇게 건축행위로 막는다거나 그럴 염려는 전혀 없으니까 토지를 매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